많이 느려지고. 그거만 보다가 막 끝난다고. 전에는 스틱이 있으니까 그나마 나은데 이제 스틱이 없고 전부 자동이니까 내가 힘들어. 이게 이게 차단도 안 되고
<laughs> 맞아요.
상태 버리지.
아니 다 다 눌리는데 우리 와이프만 안 되는 거야 지금. 얘가 바뀌어야 되는데 바뀌질 않아.
구룡령이 저쪽인가?
어.
아, 난 저거를 본인이 직접 디렉팅을 했는 줄 알았더니 그거 뭐 산다면서요?
아 일단 일단 우리 와이프만 까당 없어.
그거 뭐 한 달에 얼마 주려고 그거 다 디렉팅 되는 거 이만큼
아니 순간이라서.
아, 이뻐.
야, 그래서 막 지금
야 우리 여기
여기 같이 고개도 떨어져야 되는 거야?
어.
여기 서봐. 여기 서면 같이 나오고.
확실히 갤럭시는 선명해, 사진이.
여기 형님 같이 찍어. 나 안 그래. 안, 안 그래.
아니 이것도 아이 이것도 아이폰이에요.
아, 그래? 근데 엄청 선명하지? 어, 손 다 올려봐, 올려봐.
어!
오케이, 좋았어.
야, 이거
아, 정말. 못 말려.
아 끝났다고 좀 끝났다고 좀 얘기 좀 해봐 좀. 와 환장 환장
아니, 계속 포즈하니까 나 계속 찍고 있는
잠깐만,
환장하고 있네 진짜.
거야.
기둘려, 기둘러.
아직 안 찍으시죠?
응? 환장하고서 내가 이렇게 지금 딱 했는데.
아니, 계속 하니까 지금 계속 찍은 거야, 나는.
아, 저희는 언제 끝나야 될지.
이게 다 나와, 이게 다 나와.
다시
어.
아, 지금 또 작품 사진 하나 나왔어.
자연스럽게.
그 다음에 또, 자, 작품을 걸어봐.
이제 얼마나 달릴 거예요?
에? 이제
한 오십, 육십 킬로미터? 오십 킬로미터?
화장실 좀 공격하세요.
화장실 쪽으로 또 갔다. 아, 들릴 수 있는 만큼 다 들리는 거야.
자, 형수님, 형, 형님이랑 같이 그럼 포즈 한번 잡아봐.
아, 화장, 화장실.
아 형수님 먼저.
아, 세상 있어?
야 이거 야, 이거 진짜 멋있다. 진짜 멋있다. 순간이라서.
모자 없었대?
응, 괜찮아.
어, 좀 길어 보이는데?
어, 그거 좋아요.
내가 좀 길어.
아 멋있어.
그거 좋아요. 길어 보이는 거.
됐어.
네.
주인 없다고 문이 도로 열리네.
주, 주인 없다고?
열쇠 없다고.
<laughs>
닫으면 열려요.
아, 정말?
오,
주인 열쇠 없다고.
걔 똑, 너무, 너무 똑똑한 거 아니야?
열쇠가 없다고.
열쇠 없다고?
아, 그러는 거야?
응.
와, 대박.
그 주인이 없으면 또 안 닫혀. 이게 열리지도 않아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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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열쇠, 열쇠 없으면 안 열려요.
신기한데? 어, 화장실 있네?
화장실 갔다 와. 가.
나도 갔다 올게.
그럼.
갔다 아니 모자 쓰고 가야 되는데 갔다 와서 모자 썼는데.
그냥 쓰고 가. <laughs>
저기 보세요.
맛있어요.
또 샀어?
응?
산 거야?
아니, 이거, 이거 예전에 샀지?
예전이 언젠데 예전이야?
작년이겠지? 내 생각에?
작년에?
응.
더워요.
되다 돼, 돼. 되다 돼. 겁나 덥구만 오늘.
이 정도가 지금 뭐.
어, 저기 의자 났다. 자리 났다. 아.
어, 멋지다.
괜찮아? 컨디션?
응?
컨디션 괜찮아?
이것만 빼고는 난 지치지 않아. 음.
천천히 가, 아빠. 무서워, 나.
내가 뭐.
얘가 문제가 생겼나 봐.
깜빡이, 깜빡이 켜서.
아, 왜 아까는
응, 아니 얘랑도 안 붙어 이게. 왜 그러냐면 와이프 거랑도 몇 번을 껐다 키니까 붙더라고.
아, 아까 잘 붙었는데.
음.
그러니까
이게 십 년 뒤에 다 영상으로 다 남는다.
야, 요거 운전하기 참 좋은 차인데.
Breakout.
아, 참
재미.
십 년, 왜?
진짜, 진짜 운전하기 편한
지금 영상이 아니고 십 년 뒤에.
우리 원래 이제 저거를 해놓은 이유가 핸드폰 바뀌면서 뭐든 아무리 열심히 해도
오토바이. 가볍고 낮고 뽀다고 잘 나, 뽀다고 나고.
십 년 뒤에 우리 늙어서
햇보이 내 거 똑같은 거.
이거나 보고 있다 이러고 우리는
나 형님 거랑
나, 나도 이거잖아. 근데 내 건 구형이고 이건 신형이고.
근데 이제 안 돼, 안 돼. 근데 이제 같이 가끔
햇보이도 좋지.
햇보이도 운전하기 엄청 편하지.
거예요. 그때
사이드로
얼굴 보여주면 안 되는데.
출발하는 것도 한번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따라갈게요. 이거는 연결 안 되는 거로 그냥.
우리가 지난번에 왔을 때 이거 있었어요? 그 사이에 했다고요?
오 일 만에.
이걸 오 일 만에 말도 안 돼, 말도 안 돼.
삼 일, 삼 일, 삼 일. 더 정확하게 하면 삼 일 만에 끝냈지.
어이? 저거 또 했어?
여기, 저 루프탑 해놨잖아요.
어, 삼 일 만에.
저기, 루프탑.
저거를?
이거 우리 지난번에 올 때 없었대.
없었어, 없었어.
없었어. 당연히 없었어.
아니요.
이거 오 일 만에 이걸 어떻게 해요?
삼 일, 삼 일.
삼 일 만에 이 데크를 만들었다고?
루프탑.
사람 배를 별로 안 좋아해서
말도 안 돼, 진짜.
아, 잘하셨다.
야, 이거 잘 만들었다.
이거 진짜 잘했다.
튼튼하게 해놨지.
그래서 이거, 이것 때문에 저기 막아놓은 거래.
어?
이거, 이거 밖에서 보면 안 되니까 막아놓은
밖에서 보니
아,
거래.
안 되는 건 아닌데,
안 되는 건 아닌데 봐서 좋을 거
혹시.
아니, 그냥 혹시도 아니야,
없으니까.
아,
그냥.
이거 좀 봐요. 물 비운 거.
와, 저 이게 니,
남의 눈에 안 띄게 하려고.
그렇지.
너하고 누가 만들었어? 혼자?
그리고 일하는 동생, 일하는 동생 있잖아.
어? 어, 일하는 동생.
야, 진짜 잘하셨다.
이게.